결승으로 가는 사 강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 김민철 선수예요. 노란색 저그 김민철 선수입니다. 지난 팀 배틀에서 이영호 선수 잡아내면서 우승을 이끌었던 그 주역 김민철 선수지요.
네.
이에 맞서는 파란색 테란 이영호 선수 복수를 하겠다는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지금까지 전승 중이에요.
네, 최근에 이제 에이에스엘 안에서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은 일 대 일인데 모두 다 아, 승패를 주고받았던 맵이 서킷 브레이커입니다. 오늘 아, 대결에서도 일, 오 세트가 서킷 브레이커이기 때문에 확실히 예, 가장 중요한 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경기의 시작과 마무리를 어, 어떤 식으로 해낼 수 있을까 궁금합니다.
네.
예, 자신의 장점을 극대화시켰었죠.
와, 그렇지요.
음, 네.
와.
저 미래의 에이에스의 우승자.
네.
예, 미래의 저 우승을 한번 하겠다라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두 선수들이 결승전에서 만나는 날도 예, 분명히 있을 거고,
그렇죠.
예.
예, 점점 닮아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개인적으로는.
거기다가 좀 여기서 이제 김민철 선수 응원하기 위해서 좀 찾아주지 않았습니까?
예.
네.
예, 좀 차별화를 위해서 머리를 밀어버린 어, 김봉준 선수이긴 한데, 예, 진짜 닮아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
네. 음. 네.
이게, 예, 팔 배럭 시작인데, 이게 어떻게 딱 맞춰서 그냥, 어, 구드론이거든요?
와.
네.
네. 그렇죠. spawning pool을 좀 일찌감치 좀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요.
게다가 가스까지,
음.
올라타고 있어요.
네.
예, 트릭이 돼버렸고요.
가스트릭.
네. 뭐 첫 번째 경기에서 초반 압박을 먼저 이제 시도를 해보려는 이영호 선수의 뭐 상대가 위치가 어디에 있던 간에 예, 빠르게 마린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예, 충분히 압박감을 심어줄 수 있다, 이렇게 지금은 판단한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런 부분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예, 확실히 이영호 선수라든가 아, 이렇게 다전제 승부를 잘하는 선수들은 상대와의 대결에서 종족 불문하고 주도권을 놓치지 않기 위한 초반수를 무조건 쓰거든요.
네. 자, barracks가 지금 완성이 됐고, 자, 김민철 선수 드론 하나까지는 뺐습니다.
예.
이영호 선수도 일꾼 정찰 시도하고 있죠.
네, 투 에스씨브이 정찰입니다.
예.
네. 자, 양쪽으로 돌면서 이렇게 되면 가장 어, 마지막에 지금
자.
네.
예.
발견하게 됩니다.
예, 최근에 다른 대회에서도 이런 비슷한 양상의 그런 경기가 나오긴 했었는데, 이건, 아, 저그는, 아, 노린 거거든요. 저렇게 초반부터 이 강력한 그런, 아, 마린들을 통한 그런 공격을 했을 때 빠른 저글링, 그리고 또 이, 아, 앞마당 확장으로 안전하게, 예, 막아내고, 예, 오히려 이 공세를, 아, 보여주면서 푸짐하게, 예, 배를 불릴 수 있는 식으로 운영을 하겠다는 겁니다.
네, 마린 두 기고 지금 저글링 나와요.
네. 일단은 저글링으로 우선 뛰었고, 예, 눈에, 눈으로 발견하는 게 중요한데 발견했어요.
저글링 나옵니다. 네, 나오는 거 지금 봤어요, 봤어요.
예, 이때 이영호 선수의, 네, 이영호 선수의 대응이 만약에 나가는 저글링을 정찰 타이밍이 약간 어긋나서, 아, 나가는 저글링을 바라, 바라보지 못하고 그냥 센터에서 마주쳤을 때는 그냥 죽을 뻔했습니다, 마린들이.
자, 바로 방향 바꾸죠.
예.
네, 자, 다리 쪽을 좁혀놓고 있습니다. 세개 일꾼까지 지금 동원하고 있고요.
예. 예, 여기서 이영호 선수는 뭔가 좀 다르다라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죠. 아, 보통의 그 테란이라면은 의심을 하지 않고 마린 먼저 뛰어가다가 보통 한 기 정도는 잡히면서 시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분명.
네.
네, 나노 위치 쪽으로 좀 배치를 해놓고요.
자, 일단은 예.
바리케이트. 오! 자, 컨트롤 싸움. 자, 하지만 지금 하나가 지금 나왔고, 자, 뒤로 돌려주고 있습니다.
네.
두 개, 두 개.
네. 추가 저글링은 일단은 없기 때문에 네, 에스씨브이와 더불어서 예, 마린 예, 흩어놓기로 일단은 저글링 숫자를 꽤 많이 줄였습니다.
와. 예. 자, 추가 hatchery 올리면서 삼 hatchery 체제 구축하고 있는 김민철 선수고요.
네.
앞마당 바로 갑니다. 이영호. 한 개 지금 나와서 지켜보고 두 개 더 생산했어요.
네, 조금 더 압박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저글링 생산되자마자 일단은 정찰하는 에스씨브이가 안 잡힌 이런 상황에서 한 번 더 위쪽으로 압박을 가봤는데 예, 정찰된 에스씨브이를 정찰을 하고 바깥쪽으로 빠져나간 에스씨브이를 예, 먼저 찾아다니는 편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마린 세 개 하나 지금 컨트롤 해주면서 두
예.
예.
개로 거의 다리 쪽 건너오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위기 관리 능력이 아주 에, 좋습니다. 이게 그 아, 마린들이 좀 허무하게 잡히게 되는 상황이 돼버리면은 겁을 먹은 상태에서 아, 가난한 시작을 했음에도 벙커를 일찍 지어야 되는 그런 고통이 부담될 수 있는 건데, 마린 컨트롤들도 좋았었고 아, 에스씨브이로 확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첫 번째 마린이 너무 과감하게 뛰어가지 않은 판단 훌륭했습니다.
네, 계속 돌리면서 정찰하죠. lair 타이밍까지 직접 확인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네, 테크도 확인을 했고 앞마당을 먹은 상태에서 가스 조절 에, 일부 해가면서 엔지니어링 베이도 지금은 올린 상황이고요. 예, one barracks에서 마린 꾸준하게 지금은 찍으면서 앞마당을 아, 돌리고 난 이후에 안정화를 좀 꾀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상대방의 아, 본진 안쪽에서 어떤 식의 어떤 그 테크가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여부를 다 파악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지금은 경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음. 예. 초반에 어, 좀 엄청난 그런 피해를 입고 뭐 벙커까지 지으면서 자원적인 압박을 느꼈더라면은 자 울면서더라, 울면서라도 barrack을 빨리 늘리고 아카데미를 아, 강제되는 그런 상황도 나오게 되는데, 평상시 이영호 선수가 아, 종종 사용했던 것처럼 아, one barrack 상태에서 또 이 빠른 업그레이드까지도 예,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앞마당에서 자원 채취 문제없이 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죠.
네, 에스씨브이 계속 지금은 돌려가면서 상대가 어떤 테크를 탈지에 대해서도 예, 끊임없이 지금은 예, 눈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추가적으로 저글링이 더 찍히는지 아닌지에 대한 여부도 아, 지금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초반에 나온 저글링으로 자원줄에 좀 손해를 안 본 이영호 선수.
네.
앞마당도 추가 피해 없이 좀 가져갔고 spire tech 올리고 있는 김민철 선수예요.
네. 네.
자, 여기 지금 다섯 개.
병력 종류를 좀 확인을 하고 싶었을 것 같은데, 자, 에스씨브이를 일단은 잡았습니다.
오와.
예, 저글링을 활용을 해서 일단 에스씨브이를 잡았고 이후에 sunken colony를 어느 타이밍에 추가를 해야 될지에 대한 여부를 좀 예, 그 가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상대방의 병력을 좀 확인을 한 것 같아요.
음.
네, 저 타이밍에 만약에 저글링이 슬쩍 아, 이동하는 타이밍에 메딕이 이미 나와 있고 firebat이 준비가 되어 있다면은 아, stim rush가 되는 거기 때문에 sunken을 빨리 지었어야 되고, 자신이, 자신이 본 타이밍에 메딕이라든가 firebat이 아까는 우선적으로 없었기 때문에 sunken 타이밍을 뒤로 좀 늦추면서 조금 더 부유하게 예, 지금은 mutalisk 쪽으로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저 오barrack 올려요.
네.
예.
자, 예.
추가로 지금 오barracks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아무래도 이 발업 자체가 좀 늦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저그의 빌드였기 때문에 아, 그 에스씨브이 정찰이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될 수밖에 없었고 뮤탈에 대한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이영호 선수였기 때문에 자, 오barracks까지 빠르게 빠르게 지금 barracks를 아, 늘렸죠.
네.
네, 입구 좁혀놓고 거기에 스캔까지 지금 달고 있는 이영호 선수.
네, 상대방의 수에 대해서 둘 다 지금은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글링 한 부대, 발업된 저글링 한 부대 정도로만 예, 계속해서 병력 종류를 확인을 하고, 아, 뭐 creep colony 하나도 안 박은 상태에서 드론 충분하게 찍고 그다음에 mutalisk로 넘어가는 김민철 선수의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어, 상대방이 뛰쳐나오기 전에 저글링 mutalisk로 압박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드론 하나 한시 쪽으로 지금 빼놓고 있죠, 김민철. 오barrack 완성됐습니다. 병력 생산 꾸준히 해주고 있는 이영호.
예. 예. 가스 조절까지 해나가면서 barracks를 늘, 늘리는 데 집중을 해놨고, 예, 이제 공일업을 기다리면서 이제 엄청난 그런 압박을 아, 준비해야 되겠죠.
센터 쪽으로 병력 내려보내고 있습니다. mutalisk 나오기 시작하죠.
네.
센터 저글링과 함께. 자, 타이밍 mutalisk를 뽑았고 지금 히드라 테크까지 올리고 있어요.
네, 일단은 그러면서 이제 쓰리가스 지역까지 확보를 해놓은 이런 상황이고, 어, 아직까지 이영호 선수는 마음에 들 만큼 병력이 지금은 주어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센터 쪽으로 예, 더 멀찌감치 안 나가고 있었던 상황인데 빈집을
예.
네.
들어옵니다. 수비, 수비 대응은 갖춰놨어요.
어우, 들어왔다가 좀 맞고.
네. 이게 추가적으로 센터에 나간 병력이 약간 외로워 보여서 병력을 합류시키려고 다리 쪽을 건너오다가는 잡아먹힐 뻔했는데 일단은 먼저 나갔던 선발대가 멀리 나가지는 않은 것은 다행입니다.
예.
힘을 합칠 수는 있어요. 공일업 됐기 때문에.
네.
그렇죠.
업그레이드 완료됐고 다리 쪽이 양쪽으로 업그레이드 한 선발대는 그냥 갑니다.
예.
예.
네, 저그로서는 어떻게든 저 아, 빠른 확장과 아, 조금은 늦은 그 hydralisk den을 지었기 때문에 아, 병력을 아, 본대와 저 합류되기 전에 어느 한쪽을 끊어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예. 오, 합류함이에요.
아, 여기에서 예, 여기에서의 그 심리 싸움, 줄다리기 이런 것들이 이영호 선수가 아, 너무 좋거든요.
합류합니다. 음?
병력이 예, 공격을 갈 듯 아니면은 이제 합쳐질 듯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그 가능성을 열어둔 가운데 상대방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병력에 합류하는 이런 모습들이 대단히 좋은데, 자, 일단은 센터 쪽으로 나가는 데 있어서 예,
네. 어,
예.
저글링은 뒤쪽으로 돌았고 추가 병력을
추가 병력 또 오죠?
예.
추가 병력을 끌을 것인가 정면으로 가는 병력을 끌을 것인가 판단을
어, 이거 저글링 또 가요.
예.
저글링 또 가요. 저글링 또 가요.
확실하게 해야 돼요.
자, 위쪽으로 지금 돌아왔거든요. 양쪽에서 싸움입니다.
네.
와.
자, 선발대는 일단 끌었고요. 선발대.
네, 자, 추가 병력 내려오죠. 메딕 살아있습니다.
네.
메딕.
예.
예. 자, 어떻게든 한시 쪽에서 hydralisk den이 생산되고 에그가 아, 만들어 입구 쪽 에그가 만들어질 때까지는 어떻게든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
네.
그렇죠.
자, 위에 mutalisk 지금 살아있고, 자, 여기서 히드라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예, 선발대가 지금은 센터에서 계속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아직 러커가 입구 쪽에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황에서 계속 병력 손해가 발생을 하다 보면 불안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추가 병력 지금 또 나오죠.
네. 자, 러커 일단은 야,
예.
자, 에그 하나, 에그 하나.
이거 지금 보면은 타이밍이죠.
예. 자, 추가 저 에그에서 hydra가 나와야
예.
그렇죠.
자, 입구 쪽을 완벽히 틀어막을 텐데요.
예.
완성이 아직 안 됐어요. 완성 mutalisk로.
네. mutalisk로 시간 최대한 끌어주면서 예, 저글링까지 왔습니다.
자, 저글링들이 뛰어오고 있긴 한데,
싸울 듯 싸울 듯
예.
네.
싸울 듯 싸울 듯 올라갈 듯 올라갈 듯 지금
예.
자, 여기 후발대 왔어요.
이렇게 분위.
어,
후발대.
자, 좋은 위치.
예, 메딕이 없는, 예, 추가 병력들 지금 어느 한쪽만 끊어낸다면은 김민철,
오!
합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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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났어요.
이
자, lurker, lurker!
lurker, lurker 두 개, lurker 두 개.
네.
자, 하나. 자, 여기서 어떻게든 버텨야 됩니다.
예, mutalisk가 살아있기 때문에 lurker 위쪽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해가면서, 예, 왔다 갔다 해가면서 지금은 시간을 좀 끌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에요.
네.
예.
자, 여기서 이 체력 회복하고.
네.
자, 한 개밖에 없는데 과감하게 또 달라붙지 못했던 건 스캔도에 한계가 있거든요.
네.
네. 자, 위에 지금 mutalisk가 좀 어떻게든 이 확장기지 좀 사수하기 위한 움직임 몸부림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추가 병력이 지금은 더 오는 가운데, 예, 러커가 지금 두 기 이상, 아, 됐기 때문에, 예, 이 마린 메딕으로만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은, 예, 큰 의미 없다. 이렇게 지금은 생각할 것 같고요.
네.
lurker 숫자를 lurker 두 개에서 멈춘 상태에서 쓰리가스를 먹은 게 아닌 상황이라서 지금은 센터 쪽에 나가 있는 테란의 병력이 좀 무섭기도 할 거예요.
어, 아, 여기서 자, 두 개 떨궜어요.
예, 이러면은 자, 정면에 이제 러커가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느냐, 예, 요것도 지금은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위쪽에 지금은 예, 쓰리가스 지역 쪽에 러커를 많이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정면으로 가는 병력 자체가 스캔 한 방에 아까보다 mutalisk가 줄었다면은 러커를 잡으면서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 자, 이제 여기서
예, 그래서 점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lurker 뭉쳐놓고 뮤탈도 머리 위쪽에 띄워놨죠.
네.
네. 추가 병력 위에서 이제 병력 갖춰졌고, 자, 저글링까지 지금 대동해서 어떻게든 이 확장 라인을 좀 지켜내야 되는 김민철 선수거든요.
네. 예, 마린 메딕이 저렇게 이제 앞에다가 진을 치고 있으면은 어찌됐든 간에 방어 타워라든가 이런 부분에 의존을 할 수밖에는 없는데 앞쪽에다가 묶어놓고 어쨌든 이 병력이 저 대군이 지금은 예, 진을 치고 있으면은
와, dropship.
예.
이 와,
와, 이걸 또 자, 우선 scourge로 수비 모드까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자. 그렇죠.
네.
canal이 뚫리기 전까지는 dropship에, 아, dropship이 떨어지게 되면은 엄청난 그런, 아, 타격이 있다 보니까, 자,
자, 스캔
네, 들어갑니까 이번에?
lurker가 지금 역빙진 등반은 안 되고 있고,
먹었어요. 네, 마린 메딕 꽤 많습니다.
네, 그냥 가서 하나
예.
마린 메딕 방어 타워가 없는 상태.
끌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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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talisk 와요,
예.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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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mutalisk 와요.
자,
lurker 하나,
lurker,
lurker가,
lurker 하나, lurker 하나 터지니까 터져요, 터져요.
lurker 하나.
lurker, lurker 추가
자,
lurker 두기 딱 나왔는데,
병력. 아, 따로
점사!
아, 뚫,
따로 따로. 아, 이 약간의 차이.
예.
아, 정면이 뚫렸고 위쪽도 그런, 위쪽도 신경을 못 써요.
뚫어버려요, 뚫어버려요, 뚫었어요.
참.
두 군데 체제
와, 치즈!
완벽.